시월 삼십일일 오직 그의 자비와 사랑으로. 디도서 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 말씀입니다. 너는 그들로 하여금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의 종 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낼 때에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 구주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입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그러나 어리석은 변론과 족보 이야기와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은 피하라. 이것은 무익한 것이요 헛된 것이니라. 이단에 속한 사람을 한두 번 훈계한 후에 멀리하라. 이러한 사람은 네가 아는 바와 같이 부패하여 스스로 정죄한 자로서 죄를 짓느니라. 내가 아데마나 두기고를 네게 보내리니 그때 네가 급히 니고볼리로 내게 오라. 내가 거기서 겨울을 지내기로 작정하였노라. 율법 교사 세나와 및 아볼로를 급히 먼저 보내어 그들로 부족함이 없게 하고 또 우리 사람들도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필요한 것을 준비하는 좋은 일에 힘쓰기를 배우게 하라. 나와 함께 있는 자가 다 네게 문안하니 믿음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너도 문안하라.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믿음을 갖기 이전 우리는 미련하고 순종할 줄 모르며 자주 잘못된 길로 빠지고 온갖 정욕과 쾌락의 종이 되어 악독과 투기로 세월을 보내며 남과 서로 미워하며 살았습니다. 그 모습으로 도저히 구원받을 수 없었던 내가 구원받은 것은 돌이켜 무슨 올바른 일을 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비와 사랑을 나타내셔서 성령으로 깨끗이 씻어 다시 나게 하시고 새롭게 해주심으로 구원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나는 이 구원에 대해 아무 역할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는 분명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에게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셨습니다. 나는 이 은혜에 힘입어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에 놓이고 상속자가 되어 영원한 생명을 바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선한 일에 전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나에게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돌아봅시다. 미련하고 악한 행동에서 완전히 돌아서며 성령으로 깨끗이 씻겨 성령 충만하여 살아가며 선한 일에 전념하는 삶의 모습이 보여야 합니다. 아직 내 안에 충분한 변화를 경험하지 못했다면 주님께 자비를 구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께서는 당신께 나오는 자를 거절하지 않으십니다. 죄악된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가 은혜를 구하는 자는 심판이 아니라 온전한 구원과 변화된 삶을 경험할 것입니다. 어리석었고 불순종하였고 온갖 정욕과 쾌락의 종이 되었고 악한 생각과 시기하는 마음으로 미워하며 살던 나를 구원하시니 감사합니다. 은혜로 의롭게 되어 영원한 생명의 소망을 따라 살며 선한 행실로 주께 영광 돌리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